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브랑입니다. 자, 오늘 이제 아델하이드가 이번 주 챔피언십에 참전을 하게 되었죠. 바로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밴은 이그니스랑 락이랑 오르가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우리 아델이 밴이 됐네요. 자, 일단 이렇게 3명이 남았는데 먼저 락을 보내고 그 다음에 우리 바네사랑 우리 프리티 제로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일단 아델이 생각보다 또 챔스에서는 달라질 수가 있어요. 저번 이제 야네사처럼 성능이 완전 여기랑 이제 친선이랑 다르다 보니까 확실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또 아델하이드가 평캔을 좀 잘 사용해 주셔야 돼요. 네, 상대가 이제 긴급 회피가 빠지고 나고 후에 바로 이제 평캔으로 스킬을 연계 콤보를 하면서 넣어주는 게 확실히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손쉽게 지금 기스는 보냈고 지금 락도 엄청 이제 많은 떡상을 했죠. 자, 데빌리레오 이거는 맞았죠? 자, 이렇게 때려주면서 오케이, 보내버립니다. 오케이, 상대방 분이 나가셨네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바로 다음 판. 일단 무조건 야네사랑 셀미랑 오루갈이랑 고민인데, 뭐하지? 셀미도 일단 기절 때문에 좀 짜증나긴 한데 그래도 오루갈이지. 바로 우리 카즈야. 카즈야도 이제 좀 많이 티어가 내려갔죠. 제가 나중에 이번 주 아니라 다음 주쯤에 한번 챔피언스 티어 정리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지금 또 순위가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뭐야, 카즈야. 렉이 왜 이렇게 걸려? 야, 뭐야. 설마 이거? 이걸? <laughs> 야, 큰일 났네. 아니, 근데 렉이 너무 심하다, 이분. 뭔가 끊긴다. 야, 이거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근데 너무 심한데, 렉이? 뚜두두 끊기는데? 자, 푸제로. 야, 이거 셀미 렉 걸리면 심각한데? 야, 이거 여러분도 심각한 것 같죠, 이거는? 진짜 너무 심각한데, 렉이?
자, 이렇게 때려주면서 들어올 때 바로 2번. 역시 저분 렉이 많네. 와, 너무 심하다 이거. 저분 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챔스 지금. 야, <laughs> 렉이 너무 심하다. 아우, 답답해.
面白い。どうした？
자, 뒤로 가주면서, 자, 들어오죠. 어차피 들어올 겁니다. 바로 이거는 당해줬죠.
面白い。
자, 또 도망칩니다. 도망치다가 이렇게 썼어. 2번. 기절 걸렸고, 자, 뒤로 가있다가 바로 가까워오죠? 바로 고양이. 그 다음에 돌멩이. <laughs> 네, 너무 뻔해요. 네, 이거 딱 어떻게 들어온지 다 눈에 보입니다.
もがく者ど も
약간 견문색 팩이라고 할까? 미래를 먼저 봤습니다. <laughs> 자, 우리 크가장. 와, 이 렉 너무 심하다 근데. 바로 때려주면서, 근데 석화는 왜 걸려? <laughs> 자, 이렇게 때려주면서, 자, 1번 맞추고 2번, 그 다음에 다시 1번으로. <laughs> 자, 셀미가 약간 무서워요.
もがく者ども、その程度。
지금 이분이 렉이 너무 심해서 한번 기절당하면, 와, 이거 렉으로 상당히 좀 심할 것 같은데. 바로 3번. 그렇지. 바로 2번. 바로 달려가서 코어필. 끝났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너무 렉이 심하세요. 네, 아우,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바로 다음 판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겐니츠랑 아델, 우리 이그니스랑 오루갈. 일단 이그니스. 드디어 아델하이드가 풀렸습니다. 일단 상대가 <laughs> 아버지인데 일단 천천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야, 처음부터 아버지를 만나네. 자, 이렇게 천천히 오루가 3번 빠지고 나서 들어가야 됩니다. 일단 긴급 회피가 빠졌고 저도 철권가 터지고 2번으로 이렇게 세워서 현캔 바로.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뭐야 슈아. 아, 오루가 코어 터졌다. 아, 생각지도 못했네. <laughs> 오, 은근히 딜이 센데요? 와, 세다. 야, 역속성 상대인데 이 정도 딜이 나오는 거면, 야, 적속성한테 아데도 모르겠다. 이 정도면. 오, 센데? 자, 항속성이죠. 우리 텐인데 우리 코어에 이제 항속성 또 6% 데미지가 더 들어가죠. 야, 이거 필살기 안 맞으면 이건 진짜 문제 있다, 이거는. 그렇지, 이거는 맞아야지. 와, 세다. 이게 그 이제 코어, 아델의 항속성 6% 때문에 아마 이제 3필살기도 데미지가 센가 봅니다. 자, 무카이. 자, 무카이는 과연. 자, 무카이 돌멩이도 2번으로 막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밍에 잘 맞추면 이제 반전을 일으킬 수 있어요. 돌멩이로. <laughs> 자, 일단 천천히.
야, 기절이 안 걸리네. 야, 이게 안 맞아? 와, 오르갈 진짜. 아, 오르갈이란다. 진짜 무카이 구르기 진짜 사기다. 아, 너무 좋아. 설마 설마? 장풍! 그렇지. 와, 살았다. 자, 다음 판 우리 목사님 밴하고 우리 베티, 그 다음에 아델하이드, 우리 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과연 우리 푸제로 상대로는, 자, 일단 막아줍니다. 야, 아니 저거는 진짜 100%야, 100%. 무조건 깨지는 것 같아. 자, 기절 걸렸죠. 지금 늘보 세트도 터졌고. 와, 또 터져? 야, 큰일 났는데? <laughs> 와, 그렇지. 조금만 뒤놓고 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자, 장풍. 야, 끝났다. <laughs> 오케이, 그래도 개이득이야. 필살기 뺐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 이렇게, 일단 아들하이드가 빠르게 퇴장을 합니다. <laughs> 자, 푸제로. 푸제로 대 푸제로. 바로 저는 3번을 쓰도록 할게요. 3번. 자, 일단 면역. 자, 평타 빼주면서 다시 가드. 야, 또 터지는 거 아니겠지? 1번. 면역 괜찮아. 자, 때려주면서 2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자, 이 정도면 솔직히 개이득이다. 피도 솔직히 85%고 파워 게이지도 이제 스킬 한 대 맞추면 솔직히 이제 필살기 다 찹니다, 이거. 자, 오케이. 슈아 터졌고 바로 2번. 바로 코어필 돌려주면서 이거 가겠지? 오케이, 깔끔하고 좋아. 이그니스 상대로 무조건 이겨야지. 우리 역속성인데 지면 이건 심각한 겁니다. 자, 이그니스 무조건 이거 달려올 거거든요. 네, 바로 역시 이럴 줄 알았어. 자, 슈아 터졌고, 오케이, 도메인 만들어주고 바로 피해줍니다. 자, 이렇게 대시로 피해주고 막아주면서 대시로 다시 고양이. 역시 강력합니다, 우리 푸제로. 자, 바로 다음 판. 일단 푸제로 밴하고 오로치, 그 다음에 역시나 오르갈 밴. 자, 아니 아데레이드가 생각보다 밴이 엄청 잘 되네. 한 번밖에 사용을 못했어요. 야, 좀 많이 사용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자, 오케이. 야, 딜이 세다, 역시. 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필살기 찼다, 필살기 찼다. 설마, 이거 맞나? 맞네. <laughs> 야, 그래도 미믹 세트라서 좀 단단하다.
자, 이렇게 막아주면서 다시 2번. 역시 락은 212 엄청난 딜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자, 락도 우리 아버지를 만났네요. 바로 3번 들어가주면서 바로 2번, 1번, 2번 바로 필살기 데블리 레이브 네오. 이거는 맞겠죠? 자, 데미 들어가주면서 멈추고 바로 2번, 1번, 3번. 뭐야? 내가 순간적으로 가드에 손을 떼버렸네. 오, 손가락이 문제요, 이거. <laughs> 아, 순간 왜 죽나 싶었네. 제가 보니까 가드에 손가락을 딱 떼버렸습니다. <laughs> 자, 오케이, 동상. 역시 우리 야네사. 역시 이거 30% 진짜 동상 아닙니다, 이거. 이거 진짜 50% 이상 돼, 이거는. 자, 우리 테리인데 테리도 쉽죠? 오케이, 바로 들어가주면서 바로 어퍼 올려주고 평타 1번 넣어주고, 자, 막아주고 PM 주면서 3번 놓고 다시 평타 기절 걸리면서, 자, 코필. 야, 이거 안 맞아? 아, 진짜 코필 판정은 좀 거시기 하다. <laughs> 자, 이렇게 올려주면서 오케이. 야, 그래도 야네사는 진짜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 자, 무조건 발쿨 밴. 발쿨 밴 해야 됩니다. 일단 프제로는 할만해서 야네사가 은근 까다롭기 때문에 저는 야네사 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또 두 번째로 아델이 풀렸습니다. 자, 일단 막아주면서, 아니, 저 진짜 항상 깨져. 진짜 항이 저 몇 프로야, 몇 프로야 저거 40% 아닌 것 같아요, 저것도. 자, 긴급히 빠졌죠? 자, 평캔. 어떻게 빠져나왔어? 뭐야? 뭐야? 뭐야, 게임 잘 되는데 왜 네트워크가 안 좋아? 아니, 나 초록 색깔이었는데? 이거 그냥 확인 취소 눌려도 무조건 지는 거 아니에요? 나가지는데 이거? 뭐야? <laughs> 와, 진짜 어이없다. 아니, 네트워크가 불안정하지도 않았는데? 아, 진짜. 아델하이드 두 번째로 써보는 건데. 자, 이걸로 막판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네트워크도 안 좋고 서버 렉이 좀 많이 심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주면서 왜 아델을 쓰면 튕기지? 아, 이상하다. 자, 일단 상대 긴급회피 빠졌습니다.
오케이, 제가 먼저 들어가주면서 기내 빠졌죠. 바로 평캔. 자, 계속 넣어줍니다. 좋아, 나이스. 넣을 만큼 넣었어. 바로 3번 들어가주면서 오케이, 역시 이거지. 역시 아델은, 와, 아델 너무 좋네. 진짜 이게 평캔 콤보랑 진짜 섞어서 잘 쓰면 진짜 이 베티급으로 무서운 파이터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베티도 정말 평캔 스킬 콤보 연계가 확실히 좋죠. 이것도 와, 진짜 공격형 베티네. 진짜 평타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뭐야, 실수했다, 실수. <laughs> 말하고 있다가 진짜 실수 <laughs> 필수했었는데 구르기에 눌려버렸네요. 아, 피났다. 왜 이렇게 세 저거. 역시 아버지. <laughs> 아들이 이기면 안 되지. 자, 우리 야네사. 야네사는 공격형 캐릭터들 킬러기 때문에 자, 오르갈 상대로는 이겨야죠. 자, 일단 3번 빠졌고 바로 오케이, 기절 들어갑니다. 면역이고 오케이, 슈아 터졌고 바로 3번 들어가주면서 평타 어퍼 막아주면서 다시 오케이, 다시 슈아 터졌고 어퍼 올리고 바로 필살기 그냥 깔끔하게 그냥 보내. 진짜 필살기 아끼다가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그냥 바로바로 써줘야 됩니다, 이런 거는. 자, 일단 오르갈 상대로는 이겼네요. 자, 테리. 자, 테리도 이겨야 돼. 테리 역속성이긴 하지만 자, 할만합니다, 테리도. 자, 멀리서 자, 이거는 이겨야 돼. 진짜 이거는 이겨야 돼. 자, 이렇게 때려주면서 오케이, 기절 놓고 막아주면서 아니, 저게 맞아? 그렇지만 나에겐 3번이 있어. 오케이, 계속 콤보에 넣어주면서 자, 잘했다. 50%면 잘했어. 딱 반 깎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야네사 잘했다. <laughs> 자, 오르갈 대 테리. 자, 일단 위험하거든요. 필살기가 이제 곧 차서 자, 제가 스킬 한 대 잘못 맞으면 바로 끝납니다. 그냥 필살기 콤보 연계로. 큰일 났다. 말하자마자 <laughs> 바로 큰일 났네. 자, 일단 한 번 더 기회가 있어. 코어 터졌고 오르갈. 자, 기절 넣어주고 이건 끝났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아델하이드 챔피언십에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제 개인적인 평가로는 뭐 썩 그렇게 와 나쁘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아델하이드가 개인적으로 좀 손이 많이 타는 그런 파이터인 것 같습니다. 야네사도 좀 손이 많이 타죠. 역시나 아델하이드도 이제 평캔 콤보랑 스킬 연계 콤보랑 같이 잘 사용해주면서 쓰면 정말 무서운 파이터가 될 수 있습니다. 약간 베티라고 보시면 돼요. 베티도 평캔 콤보 쓰면서 스킬이 이제 스킬 연계 콤보를 같이 사용해주고 있죠. 이제 아델하이드도 똑같이 그렇게 계속 무한 루트로 이제 상대를 제압하면 그냥 바로 끝납니다. 그래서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이 파이터 좀 많은 연습이 필요하고 좀 숙련도가 점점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엄청나게 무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엄청나게 떡상이 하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해볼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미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